네, 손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같이 브런치 먹게 돼서 너무 반갑고 좋아요. <laughs>
어, 여기는 어딘가요?
아, 여기는 월락글로브에 있는 와이스팟인데 지금 극장 앞에 있잖아요. 제가 손님 아침에 만나거나 점심 때 만날 때 여기 월락글로브에 있는 와이스팟을 가장 많이 애용을 해요. 되게 맛있게 생겼죠?
Thank you.
음, 런치 메뉴나 breakfast 브런치 메뉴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보카도 랩이에요.
랭리가 수년간 이제 많은 발전을 했는데, 네, 앞으로 랭리 마켓을 어떻게 보시나요?
아, 굉장히 네. 아, 제가 보통 우리 손님들께 랭리를 분당 신도시라고 얘기를 해요. 랭리는 제가 처음 부동산 시작할 때 정말 허벌판이었고 황량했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월락글로브가 훨씬 더 인기가 있었고 윌로비는 인기가 없었는데 지금 요즘 와서는 아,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처럼 윌로비가 굉장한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그 윌로비에 굉장히 땅이 많았어요. 그, 어, 그 당시부터. 그래서 지금 뭐 acreage home들이 많고 하니까 developer들이 아, 그거는 땅을 매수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랭리 시가 지금 어, developer들한테 굉장히 적극적으로 호응을 해주고 하니까 아, 랭리시가 발전을 할 수밖에 없고 지금 하이웨이 원에서 가깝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출퇴근하기가 용이하지 않나, 그래서 발전을 하는 것 같아요.
곧 분양할 라티머 고층 콘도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네. 아, 그 고층 콘도는 랭리에 있어서 윌로비에 있어서 시그니처한 그러한 콘도가 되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기존 development는 아, low-rise 콘도가 대세를 이뤘고 또 타운하우스, 정말 많은 타운하우스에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high-rise는 라티머 거기에 처음 들어갑니다. 베스타 회사에서 하는데 아, 베, 베스타 사장님께서 어, 저희 동네에 사셨었어요. 프레이저하이츠에. 그리고 자기 자신도 랭리로 이사를 왔는데 그때 제가 아, 초창기에 랭리 처음 이 베스타가 할 때, develop 할 때 potential이 굉장히 큰 회사구나 하고 봤는데 이 라티머를 개발함으로써 훨씬 더 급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회사가 지어지는 이 고층 콘도는 일단 view가 사통팔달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선호하는 그러한 빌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아, 주상복합과 모든 통합적인 그러한 amenity가 다 들어가고 주, 아, 상가들이 들어가고 레스토랑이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주의할 점은 아, 투자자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아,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고층 콘도는 본인이 직접 들어가서 사실 분들한테는 아, 좋은 그런 콘도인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렌탈 수입으로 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에는 지금 아, 분양가가 가장 큰 관건이 아닌가 합니다. 지금 이 분양가가 아, low-rise보다 싸면은 저희가 그 렌트비가 low-rise나 high-rise나 이게 똑같이 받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내가 two bedroom을 여기서 렌트비를 뭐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 불을 낸다 그러면 high-rise도 거기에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만약 low-rise보다 이십만 불을 더 아, 투자를 해서 이걸 산다 할 때는 그거는 조금 생각해 보시고 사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층이 아주 높지 않아도 view가 많이 보이는데 North Tower하고 South Tower가 있는데 North Tower는 mountain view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North Tower 중에서 South Tower, South 쪽으로 볼 때 이 South Tower가 막히지 않은 거는 괜찮은데 만약에 막힌다 하면은 저희가 North 어, South side나 아니면은 어, East side, West side가 view가 훨씬 더 자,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Potential은 굉장히 아, 좋다고는 볼 수 있는데 이거를 전매를 해야 되겠다 하고 사시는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이, 저희들이 post COVID 시대에는 아, 집값이 많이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지만은 항상 변수가 있어요. 저희가 이천팔 년도 때 왜 실루엣, 레딩 앤 맥컬리스터가 했는 실루엣에 그때 할 때 한국 분들께서 막 줄을 서시고 서로 새치기 하시고 막 싸움을 하면서까지 거기서 그거를 사셨는데, 그때 막상 분양을 할 때, 분양이 끝나고 나서 아, 이제 completion을 했을 때는 서브프라임이 왔잖아요. 변수라는 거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을 때 오기 때문에 내가 돈이 없어서 아, 돈이 좀 모자라는데 이거를 분양을 꼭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생각을 좀 하시고 하셔야 되지 무조건 저지르시면 안 된다는 거. 저는 여기서 라티머 콘도에서 high-rise 콘도에서 가장 큰 관건이 지금 분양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어떤 분들은 다 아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는, 알고 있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아니고, 분양 이 회사에서는 지금까지 아무 realtor나 아무 개인이나 release한 information이라고는 자기가 North Tower, South Tower에 몇 층 몇 층, 그 다음에 레이아웃 같은 경우는 뭐 스튜디오서부터 three bedroom까지, 그 다음에 특이한 거는 one bed도 그냥 one bed가 아니고 one bed den, two bed den, three bedroom 요런 식으로 나가는 거, 뭐 그런 거 이천이십오 년에 completion 하는 거 그런 것만 알려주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구월 말 중순에서 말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언제 이게 될지 모르지만은 as soon as 자기네들이 release 할 때는 모든 부동산들한테 골고루 이 information이 가기 때문에 어느 한정된 부동산한테 내가 당신한테 열다섯 채를 준다, 열 채를 준다, 뭐 이십 채를 준다 이런 거 없고 그 콩코드에서 분양하는 방식으로 그냥 그런 식으로 해서 아, application form을 받아서 자기네들이 하지 않을까 이런 추측은 제가 가는데 뭐 누가 몇 개를 선점하고 이런 거는 없다는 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시던 부동산들한테 아, information을 받으셔서 application form을 쓰시면은 이게 누가 빨리 간다 늦게 간다 이게 아니고 걔네들이 randomly 아마 뽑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윌로비나 뭐 이제 랭리 마켓을 어떻게 보시는지.
음. 아, 랭리 마켓은 발전이 무궁무진한데 이거는 지금 랭리 마켓뿐 아니고 밴쿠버 전역에 있어서 저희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랭리 같은 경우는 어떤 아, 또 difference가 있냐면 랭리는 누군가의 다운타운이에요. 이거는 칠리역에 사는 사람들이나 미션에 사는 사람들, 이 Canadian들한테는 여기에 나와서 저녁 식사를 하고 돌아갈 수 있는, 정말 랭리에는 좋은 레스토랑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많이 있는데 미션이나 칠리역에 있는 누군가는 여기에 다운타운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큰 관건이 있어요. 그게 뭔가? 이게 교통 대란이 오지 않을까. 제가 지금부터 어, 생각을 하는 게 랭리의 발전과 랭리의 집값은 앞으로 이 교통이 어떻게 시에서 그거를 해결을 할 수 있나 하는 거에 아, 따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몇 년 전만 해도 한 삼, 사 년 전만 해도 교통이 이렇게 시, 체증이 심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여기서 퇴근 시간에 들어오게 되면은 저희가 쌩쌩하고 들어오던 그 맛이 없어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랭리가 아, 스카이트레인이 들어와서 좋지 하고 생각을 하지만 스카이트레인이 들어오는 것은 지금 프레이저 하이웨이, 킹조지 station부터 프레이저 하이웨이를 끼고 저기 클레이턴을 끼고 쭉 내려가서 랭리 시티, 여기하고 반대쪽에 있는 랭리 시티로 들어가는 그게 스카이트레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타고 거기까지 오면 저희가 이제 거길로 애들을 픽업하러 가야 되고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아, 지금 보면은 이 윌로비는 카보스라는 게 있어요. 버스 터미널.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카보스하고 SkyTrain station하고는 좀 다른 면이 있어요. 랭리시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아, 랭리 city가 있고 그거는 정말로 다운타운 랭리 조그만 거기고 그 다음에 the other side는 all surrounding area는 Municipality of Langley라고 그래요. 그래서 랭리가 사람들이 한 city인 줄 알지만 두 city예요. 사실은 두 시예요. 그래서 시가 달라요. 시 office가. 아, 그래서 랭리에서 시는, 랭리 시는 이 교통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 하이웨이 하나 입구가 하나 더 생겨져서 아, 에보스포드로 가는 길에 그 트리니티 웨스턴 대학 가는 길에 하나 하이웨이 입구가 세워졌는데 이백삼십이에 아, 그게 조금 생겨서 좀 많이 해소가 됐지만은 지금 저희가 하이웨이 십오부터 여기까지는 정체 현상이 굉장히 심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출퇴근하는 분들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아니면은 여기 랭리 안에서 재택근무하거나 랭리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분들은 앞으로 향후 십 년 어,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은 교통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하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선생님께서 혹시 뭐 추천해 주실 뭐 다른 지역 있으세요?
네. 아, 지금 이 랭리 안에서는 제가 눈여겨보는 데는 사실은 월락글로브도 값이 많이 올랐어요. 그렇지만 월락글로브는 old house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old house를 눈여겨보시고 그 다음에 아, 내가 하우스 살 형편이 아니다 하고 아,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지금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조그맣게 아, 내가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 또 돈이 뭐 오십만 불 미만이다 이러신 분들은 소규모 투자할 때가 또 많이 있으니까 아, 그런 거는 이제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프로젝트가 정말 starter한테는 참 좋은 프로젝트가 있어요. 이십만 불부터 아, 시작을 하니까 이십만 대 초반부터 시작을 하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으니까 그런 프로젝트도 있고요. 또 하나는 랭리 안에서는 지금 제가 가장 눈여겨보는 데가 브룩스우드예요. 지금 브룩스우드는 second to 윌로비 같아서 아, 지금 랭리 city로 랭리 city로 이제 SkyTrain 들어가면 브룩스우드는 off the 랭리 city거든요. Right hand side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야말로 지금 땅도 넓고 아, developer들이 아, 거기에 눈독을 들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하우스 하나당 뭐 어떤 어, 대부분의 하우스가 만 square feet 이런 땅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먼 훗날을 보시면은 브룩스우드나 머레이빌 이쪽이 아, 앞으로 호평을 받지 않을까. 머레이빌은 지금 병원 바로 옆이라서 굉장히 고급 주택지가 형성되어 있어요. 거기는 이제 시니어들도 많이 사시고 하는데 조금 high-end라고, 랭리에서는 high-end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attention 하는 데는 어디냐면은 아, 월락그로브, 그 다음에 랭리에서는 브룩스우드, 머레이빌 요 근방을 제가 많이 attention을 하고 있어요. 윌로비 자체는 앞으로 계속 growing을 할 테니까 아, 여기 윌로비도 놓쳐서는 안 되겠죠. 랭리 바깥에 딴시를 하자면은 post COVID 시대에 어느 민족들이 어느 어, 나라에서 가장 많이 인구 유입이 될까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제가 보기에는 홍콩, 그 다음에 이란, 그 다음에 유학생들이 많이 오는 거. 그래서 한국에서 유학생들이 많이 오면 랭리, 랭리 쪽이나 코키텔람 쪽 이제 rental market이 상당히 올라갈 건데, 제가 볼 때는 전반적으로 post COVID 시대에는 rental market은 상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지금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 아, 지금 당장 여기가 렌트를 많이 받는다, 저희가 받는다 이런 것보다 어느 지역의 사람들이 올 것인가, 어느 민족은, 그러니까 어느 나라 사람들은 어디 올 것이고 어느 나라 사람들은 어디 올 것이고, 그 다음에 등잔 밑이 어둡다. 서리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서리를 놓치면 안 되나? 서리는 아직 땅이 많아요. 지금 한 개 있는 땅이 아니야. 서리는 쫙 하고 펼쳐져 있기 때문에 서리, 특히 다운타운 서리를 유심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라티머 하이츠 그 high-rise 콘도는요, 구월 중순에서 구월 말까지 아마 저희가 information을 아, directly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께서 관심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고요. 또 더불어서 저희가 구월 말쯤 아, 서리에 한 이십만 대 초반부터 분양하는 프로젝트가 있으니까 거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 혹시 자녀들에게 하나라도 starting을 해 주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에밀리오 부동산 팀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